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매일 시니어분들의 건강을 함께 고민하는 사람입니다. 오늘은 우리 삶의 질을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주제, 바로 뼈 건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진 않으셨나요? 나는 우유 하루 두 잔씩 마시니까 괜찮아. 아니면 나는 아직 젊으니까 뼈 걱정은 나중에 해도 돼. 그런데 사실 이런 생각들이 가장 위험한 함정이에요. 우유만으로는 충분치 않고 뼈 건강은 하루아침에 망가지는 게 아니라 조용히 서서히 무너져 가거든요. 칼슘 흡수율과 분할 섭취 방법을 모르면 어느 날 갑자기 뼈가 약해져 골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65세 이상 여성의 22.4%, 남성의 12.8%가 골다공증을 앓고 있어요. 이 수치만 봐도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알 수 있죠. 오늘은 여러분께 골다공증을 막는 5가지 칼슘 폭탄 음식과 황금 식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잡한 영양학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여러분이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이에요. 저와 함께 차근차근 따라오신다면 뼈 건강은 누구나 지킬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우유가 충분한 답이라고 믿고 계시는데 현실은 좀 다릅니다. 우유 한 잔에는 약 300mg의 칼슘이 들어있어요. 하루 권장량이 700에서 800mg이니까 이론상으로는 하루 두 잔에서 세 잔 정도면 충분해 보이죠. 하지만 여기서 놓치는 게 있어요. 칼슘은 흡수가 잘 안 되는 영양소거든요. 우유의 칼슘 흡수율은 약 30% 정도예요. 즉, 우유 한 잔을 마셔도 실제로 우리 몸에 들어오는 칼슘은 90mg 정도에 불과하다는 뜻이죠. 먹는 양보다 몸에 얼마나 들어오는지가 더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더 심각한 건 나이가 들수록 흡수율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20대에는 25% 정도였던 칼슘 흡수율이 60대가 되면 15%까지 떨어져요. 그래서 같은 양을 먹어도 젊을 때만큼 효과를 보기 어려운 거죠. 뼈는 매일 조금씩 비상금처럼 칼슘을 빼앗아 갑니다. 혈액 속 칼슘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예요. 칼슘 섭취가 부족하면 우리 몸은 뼈에서 칼슘을 꺼내 쓰기 시작해요. 하루 이틀은 문제없지만 이런 일이 몇 년간 계속되면 그 결과는 골다공증 그리고 작은 충격에도 발생하는 골절입니다. 특히 고관절 골절은 정말 무서워요. 65세 이상에서 고관절 골절이 일어나면 1년 내 사망률이 20%에 달해요. 회복이 어려워서 자립적인 생활이 무너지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이기도 하고요. 여러분도 이런 걱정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내 뼈는 괜찮을까? 78세 봉사활동가 박혜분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우유를 챙겨 드셨어요. 나는 평생 우유를 마셨으니까 뼈는 튼튼할 거야 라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어느 겨울날 집 앞 계단에서 살짝 넘어지셨는데 정말 가볍게 넘어졌는데도 손목 골절을 당하셨어요. 병원 응급실에서 엑스레이를 찍어보니 의사 선생님이 심각한 표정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어르신, 칼슘이 심하게 부족합니다.
골밀도 검사를 받아보셔야겠어요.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어요. 같은 연령대 평균보다 골밀도가 30%나 낮았던 거예요. 그분은 그때서야 깨달으셨죠. 우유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걸요. 하지만 여기서 이야기가 끝나지 않아요. 의사와 영양사와 상담을 받으신 후 올바른 칼슘 섭취법을 배우기 시작하셨거든요. 우유 외에 다양한 칼슘 식품을 골고루 섭취하고 비타민 D도 함께 챙기셨어요. 6개월 후 골밀도 검사에서는 눈에 띄게 개선된 결과를 보셨고 1년 후에는 또래 평균 수준까지 회복하셨어요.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칼슘은 비교적 간단한 방법으로 보충할 수 있거든요. 뼈도 다시 회복력을 보여줘요. 60대, 70대라도 늦지 않아요. 필요한 건 올바른 음식 선택과 분할 섭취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우유 대신이 아닌 우유와 함께 보완할 수 있는 진짜 칼슘 폭탄 음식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오늘 식사부터 칼슘 함량 표시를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는 아침, 점심, 저녁에 나눠 챙기는 게 중요해요. 한 번에 500mg 이상 섭취하면 흡수율이 오히려 떨어지거든요. 국이나 찌개에 간은 줄이고 허브나 레몬즙으로 맛을 내보세요. 나트륨을 많이 섭취하면 칼슘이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양이 늘어나요. 많은 분들이 멸치를 칼슘 식품으로 알고 계시죠? 맞아요. 멸치는 정말 훌륭한 칼슘 공급원이에요. 하지만 문제가 있어요. 너무 딱딱해서 씹기 어렵다, 비린내가 난다, 뼈가 목에 걸릴까 봐 무서워, 이런 이유로 포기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멸치를 가루로 만들어 드신다면 어떨까요? 이 모든 문제가 한 번에 해결돼요. 부담 없이 몇 끼 챙길 수 있거든요. 멸치가루 100g에는 무려 2200mg의 칼슘이 들어있어요. 우유 100ml에 110mg이니까 정말 우유의 20배에 가까운 양이죠. 한 끼에 단 두 스푼 약 10g만 밥에 뿌려 드셔도 220mg의 칼슘을 섭취할 수 있어요. 이는 우유 두 잔에 해당하는 양이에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 모르고 지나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정말 아쉬워요. 혹시 여러분도 치아가 불편해서 멸치는 못 먹겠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72세 은퇴 교사 문성규 님도 처음엔 똑같이 말씀하셨거든요. 10년 전부터 틀니를 하시게 되면서 딱딱한 음식은 피하게 되셨다고 해요. 멸치도 당연히 먹기 어려운 음식 중 하나였죠. 그런데 어느 날 이웃분이 멸치가루를 만들어서 나누어 주셨어요. 이걸 밥에 뿌려서 드세요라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이게 무슨 도움이 될까 반신반의 하셨는데 생각해보니 손해볼 것도 없고 해서 시작하셨어요. 매일 아침 밥 위에 멸치가루 한 스푼을 올려서 드시기 시작하셨죠. 점심에도 한 스푼, 저녁에도 한 스푼. 처음에는 맛이 좀 이상하다 싶으셨는데 일주일 지나니까 오히려 밥맛이 더 좋아지더라고 하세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변화가 석 달 후부터 나타났어요. 밤에 다리에 쥐나는 횟수가 확연히 줄었거든요. 예전에는 일주일에 서너 번씩 새벽에 다리 쥐 때문에 잠에서 깨셨는데 이제는 한 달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더라고요. 6개월 후에는 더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병원에서 정기검진을 받으셨는데 의사 선생님이 뼈가 많이 좋아졌네요 라고 말씀하시더래요.
골밀도 수치가 이전보다 15%나 향상됐거든요. 걸음걸이도 훨씬 가벼워지셨고 계단 오르내리는 것도 한결 수월해지셨어요. 지금도 매일 밥 위에 멸치가루 한 스푼을 올리는 습관을 유지하고 계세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이런 변화가 올 줄 몰랐다고 주변 분들에게 자주 말씀하신대요. 멸치가루는 집에서도 직접 만들 수 있어요. 시장에서 멸치를 사서 머리와 내장을 제거하고 마른 팬에 약한 불로 5분 정도 볶아 비린내를 없애주세요. 그 다음에 믹서기나 커피 그라인더로 갈아서 밀폐 용기에 담아 냉동실에 보관하면 돼요. 한 번에 많이 만들어두면 2달 정도는 쓸 수 있어요. 시중에서 파는 멸치가루를 사셔도 되는데 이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염분이 첨가되지 않은 순수한 멸치가루를 고르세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매 끼 밥 위에 한 스푼을 올리는 습관이에요. 작지만 강력한 변화입니다. 멸치가루는 볶음 대신 생가루 곁들이기를 원칙으로 하세요. 열을 가하면 일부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거든요. 또 나물무침이나 국에 소금 대신 멸치가루를 살짝 넣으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요. 김치찌개 끓일 때도 소금 대신 멸치가루를 넣어보세요. 깊고 구수한 맛이 날 거예요. 이제 좀 더 특별한 조합을 말씀드릴게요. 채소 중에서 칼슘 흡수율이 가장 좋은 건 케일이거든요. 시금치나 근대도 칼슘이 많지만 수산이라는 성분 때문에 흡수율이 떨어져요. 하지만 케일은 다르죠. 수산 함량이 낮아서 같은 양을 먹어도 체내 도달 비율이 높기 때문에 효율적인 칼슘 식품으로 꼽혀요. 케일 100g에는 254mg의 칼슘이 들어있는데 흡수율이 무려 50%에 달해요. 우유보다 흡수율이 훨씬 좋다는 뜻이죠. 치즈는 어떨까요? 치즈는 칼슘 함량 자체가 정말 높아요. 프로세스 치즈 한 장 약 20g에 200mg 정도의 칼슘이 들어있어요. 특히 칼슘 강화 치즈는 한 장만으로도 300에서 500mg을 채울 수 있어요. 소량으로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케일은 생으로 샐러드에 넣어 드셔도 되고 살짝 데쳐서 나물로 무쳐도 좋아요. 치즈는 샐러드나 오믈렛에 간단히 추가할 수 있고요. 토스트에 올려 드셔도 맛있어요. 혹시 직장 생활하면서도 뼈 건강을 챙길 수 있을까 고민해 보신 적 있으세요? 67세 마트 계산원 정은아님의 경우를 보세요. 하루 8시간씩 서서 일하시다 보니 다리와 허리가 자주 아프셨어요. 특히 야간 근무를 하시는 날에는 새벽에 집에 가서도 종아리가 아파서 잠을 못 이루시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처음에는 나이가 드니까 어쩔 수 없지라고 생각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직장 동료분이 칼슘 부족 때문일 수도 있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점심 도시락에 케일과 슬라이스 치즈를 더하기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나이 들어서 이런 걸 챙겨 먹어야 하나 싶으셨다고 해요. 케일도 생소하고 치즈도 평소에 잘 안 드시던 음식이었거든요. 하지만 건강을 위해서라면 하는 마음으로 꾸준히 실천하셨죠. 한 달 정도 지나니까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야간 근무 후 종아리 통증이 예전보다 덜하더라고요. 2개월 후에는 확실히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집에 가서 다리 마사지를 30분씩 해야 잠들 수 있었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어졌거든요.
6개월 후 건강검진에서는 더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혈액 검사에서 비타민 D 수치까지 개선되는 효과를 보셨거든요. 의사 선생님도 뭔가 건강관리를 새로 시작하셨나요? 라고 물어보실 정도였다고 해요. 지금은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이런 변화가 올 줄 몰랐다고 말씀하세요. 점심시간에 다른 직원분들에게도 케일과 치즈의 효과에 대해 자주 이야기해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단, 치즈는 염분이 많기 때문에 하루 한 장에서 두 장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많이 드시면 나트륨 과다 섭취로 오히려 칼슘 배출이 늘어날 수 있거든요. 또 케일은 들깨나 레몬즙과 함께 먹으면 칼슘 흡수율이 더욱 좋아져요. 들깨에 들어있는 마그네슘과 레몬의 비타민C가 칼슘 흡수를 도와주거든요. 우리 식탁에 자주 오르는 브로콜리, 토마토와 함께 치즈를 곁들이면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조합이 돼요. 브로콜리와 토마토에도 칼슘이 들어있고 비타민 K도 풍부해서 뼈 건강에 도움이 되거든요. 내일 장을 보실 때 케일 한 봉지와 칼슘 강화 치즈 한 팩을 반드시 담아보세요. 그리고 식사할 때 케일을 쌈으로 드시거나 치즈를 반 장이라도 꾸준히 드셔보세요. 처음에는 낯설어도 일주일만 지나면 습관이 될 거예요. 우유를 마시면 속이 불편하신 분들 계시죠? 유당불내증이 있으면 우유를 마실 때마다 속이 더부룩하거나 설사를 하기도 해요. 사실 우리나라 성인의 75% 정도가 유당불내증이 있다고 해요. 나이가 들수록 유당을 분해하는 효소가 줄어들기 때문이에요. 이런 경우엔 칼슘 강화 두유와 두부가 훌륭한 대안이 됩니다. 두유는 콩으로 만들기 때문에 유당이 없어요. 대신 칼슘뿐 아니라 식물성 단백질과 이소플라본이 풍부해서 갱년기 여성분들에게 특히 좋아요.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역할을 해서 갱년기 증상 완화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두부는 어떨까요? 두부는 단백질과 칼슘을 동시에 제공하고 부드러워서 연령대와 상관없이 섭취하기 좋아요. 특히 씹는 기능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우유는 먹고 싶은데 속이 불편해서 포기해야 하나 이런 고민해 보셨나요? 74세 버스 안내 도우미 오재부님이 바로 그런 경우셨어요. 평생 우유를 좋아하셨는데 60대 들어서부터 우유만 마시면 늘 속이 불편하셨거든요. 가스가 차고 심할 때는 설사까지 하셨어요. 처음에는 우유가 상했나 싶어서 다른 브랜드로 바꿔보기도 하고 유기농 우유도 사서 마셔보셨대요. 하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결국 우유를 포기하셨죠. 나이가 들어서 몸이 받아주지 않나 보다 하면서요. 그런데 어느 날 딸이 엄마, 두유도 칼슘이 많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라고 권해주셨어요. 처음에는 콩으로 만든 게 우유만큼 좋겠어? 의심스러워 하셨는데 딸이 직접 칼슘 강화 두유를 사다 주셔서 시작하게 되셨어요. 아침에 두유 한 잔을 마시기 시작하셨는데 신기하게도 속이 전혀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이거 괜찮네 싶으셨대요. 그래서 저녁에는 두부 반모를 된장국에 넣어 드시기 시작하셨어요. 한 달 후부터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속도 편하고 전반적으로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특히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어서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되셨어요.
4개월 후 정기검진에서 골밀도 검사를 받으셨는데 결과가 정말 놀라웠어요. 이전보다 수치가 12%나 개선됐거든요. 의사 선생님도 어떻게 관리하셨길래 이렇게 좋아졌나요? 라고 물어보셨다고 해요. 지금도 매일 아침 칼슘 강화 두유 한 잔, 저녁 두부 반모를 꾸준히 드시고 계세요. 우유를 못 마셔서 속상했는데 오히려 더 좋은 걸 찾게 됐다고 말씀하세요. 이때 중요한 건 라벨 확인이에요. 그냥 두유가 아니라 반드시 칼슘 강화 표기가 있는 두유와 두부를 고르셔야 해요. 일반 두유에는 칼슘이 많지 않거든요. 칼슘 강화 두유는 우유와 비슷한 수준의 칼슘을 함유하고 있어요. 두유는 마시기 전에 잘 흔들어 주셔야 해요. 칼슘이 바닥에 가라앉아 있을 수 있거든요. 제대로 흔들어서 드셔야 칼슘을 고루 섭취할 수 있어요. 두부는 브로콜리나 파프리카 같은 비타민C 식품과 함께 조리하면 흡수율이 더 좋아져요. 두부 브로콜리 볶음이나 두부 파프리카 샐러드 같은 요리를 해보세요. 맛도 좋고 영양도 훌륭해요. 아침 모닝커피 대신 칼슘 강화 두유 한 잔을 선택해보세요. 카페인도 줄이고 칼슘도 챙길 수 있어서 일석이조예요. 저녁에는 두부 채소 볶음을 반찬으로 곁들여 보시면 좋아요. 부드럽고 소화도 잘 되거든요. 지금까지 개별 식품들을 말씀드렸는데 이제 이 모든 걸 어떻게 조합할지 궁금하시죠? 여러분, 뼈 건강은 특별한 약이나 비싼 보조제가 아니라 매일의 식탁 습관에서 시작돼요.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하루 3끼와 간식만 잘 구성해도 권장 칼슘량을 충분히 채울 수 있거든요. 제가 황금 식단을 알려드릴게요. 아침에는 치즈 오믈렛 1개와 칼슘 강화 두유 1잔. 이것만으로도 500mg 정도의 칼슘을 섭취할 수 있어요. 점심에는 멸치가루밥과 케일 두부국. 여기서 또 400mg 정도를 챙길 수 있죠. 저녁에는 두부버섯탕과 청경채 볶음을 곁들여 보세요. 이렇게 하면 200에서 300mg을 더 섭취할 수 있어요. 계산해보면 하루 1000mg 이상의 칼슘을 자연스럽게 섭취하게 됩니다. 권장량을 훌쩍 넘는 양이죠. 이런 식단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 너무 복잡하지 않을까? 의구심 드실 수 있잖아요. 70세 도서관 봉사자 이하림님의 경우를 보세요. 처음에는 나이 들어서 이렇게 복잡하게 먹어야 하나 걱정하셨어요. 평생 단순한 식사를 해오셨는데 갑자기 이것저것 챙겨 먹는다는 게 부담스러우셨거든요. 하지만 딸이 엄마 건강을 위해서 한 번만 해보자고 설득해서 이 황금 식단을 8주간 실천해보기로 하셨어요. 첫 주는 정말 힘들었다고 해요. 뭘 먹어야 하는지 헷갈리고 장 보는 것도 복잡하게 느껴지셨거든요. 하지만 2주 차부터는 조금 나아지기 시작했어요. 루틴이 생기니까 자연스러워지더라고요. 4주 차에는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어요. 무릎 통증이 완화되기 시작했거든요. 예전에는 계단 오르내릴 때마다 무릎이 아팠는데 이제는 훨씬 수월해졌어요.
6주차에는 더 확실한 변화를 느끼셨어요. 전반적으로 몸이 가벼워지고 피로감도 줄었거든요. 도서관에서 하루 종일 서서 책을 정리하는 일도 예전만큼 힘들지 않더라고 하세요. 8주 후 체성분 검사를 받으셨는데 결과가 정말 놀라웠어요. 골격근량이 유지됐을 뿐만 아니라 체지방률도 약간 줄었거든요. 무엇보다 골밀도 수치가 눈에 띄게 개선됐어요. 지금은 이렇게 먹는 게 전혀 부담스럽지 않다며 주변 분들에게도 추천하고 계세요. 처음에는 복잡해 보였는데 익숙해지니까 오히려 더 맛있고 든든하다고 말씀하시거든요. 간식은 어떻게 할까요? 칼슘 강화두유나 플레인 요거트, 아몬드 같은 견과류가 좋은 선택이에요. 부족한 부분은 이런 간식으로 보완하면 훨씬 수월해져요. 오후 3시쯤 출출할 때 칼슘 강화두유 한 잔이나 요거트 한 개를 드셔보세요. 혈당도 안정시키고 칼슘도 보충할 수 있어요. 견과류는 하루 한 줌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가 높아질 수 있거든요. 여기에 중요한 생활 습관을 더하면 흡수율은 배가 됩니다. 하루 15분 햇볕 쬐기로 비타민 D를 만들어 보세요. 비타민 D 없이는 칼슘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흡수가 안 돼요. 빠른 걷기 20분도 뼈를 자극해서 골밀도 향상에 도움이 되고요. 카페인은 좀 줄여보세요. 하루 커피 3잔 이상 드시면 칼슘 흡수가 방해받을 수 있어요. 대신 칼슘 강화 두유나 허브차를 드셔보세요. 이번 주 장 보실 때 칼슘 사총사를 기억해 주세요. 케일, 강화치즈, 두유, 두부예요. 이 네 가지를 반드시 장바구니에 넣어보세요. 그리고 멸치가루도 하나 추가해 주시고요. 식사 직후 15분 산책도 함께 실천해 보시길 권해요. 소화도 도와주고 뼈에도 적당한 자극을 줄 수 있거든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여러분, 뼈 건강은 정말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거창한 다이어트나 운동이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오늘 알려드린 5가지 칼슘 폭탄 음식과 황금 식단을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의 뼈는 분명히 반응할 거예요. 2주 후에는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시고 2개월 후에는 확실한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골절로 후회하는 대신 활기찬 노년을 맞이하실 수 있어요. 80세, 90세가 되어도 씩씩하게 걸어다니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런 미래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내일 아침 밥에 멸치가루 한 스푼을 올려보시거나 점심에 치즈 한 장을 추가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평생 건강을 지켜줍니다. 여러분의 뼈와 삶을 진심으로 응원해요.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